나 남자친구 생겼어 하고 친구들한테 사진을 보여줬을 때 그 친구들의 반응이 그게 사실일까요?
침묵. 뭐가요?
여자들이 남자 얼굴을 보지 않는다는
솔직히 얼굴 안 본다는 게 더 많은 것들을 보고 있다는 말 아니에요?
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얼굴을 안 본다는 게 얼굴만 본다는 말이 아니고 얼굴은 당연히 보는데 얼굴보다 다른 것들을 종합해서 본다는 말.
그러니까 차라리 얼굴 봐. 이게 쉬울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게 남자분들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. 얼굴 안 본다 했으면서 얼굴 보네 이러면 얼굴 본다고 생각하는데
그러니까 얼굴은 예선.
얼굴만 본다 이게 아니거든요. 그것도 또 무조건 잘생긴 얼굴만 좋다 이것도 아닌데 이거를 많이들 오해하시는 것 같아.
맞아. 잘생긴 사람을 보는 건 물론 좋지만 그 잘생긴 사람을 내 짝으로 두고 싶어요.
네? <laughs> 무슨 소리예요, 그거는?
그러니까 잘생긴 사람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건 당연하지만 그 사람한테 사랑을 느끼는 건 아니잖아요. 그냥 봤을 때 좋다이지 잘생겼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잖아.
제 눈에 잘생겼으면 저는 그 사람이 좋아요. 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.
다른 거 다 안 보고 내 눈에 잘생긴 사람이면 다 좋아요?
일단 첫인상이 좋다 이거죠.
나는 사실 얼빠 소리 되게 많이 듣는데 정작 만났던 사람들 <laughs> 보면은 너 얼빠잖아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사실 얼굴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을 만났거든요. 그 외적인 것들.
전 남친들 우분의 패.
그러니까 그 외적인 것들 있잖아요. 우리가 계속 얘기해왔던 나랑 말이 잘 통하는지, 내가 같이 있을 때 재미를 느끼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.
응,
그냥 내가 말했던 얼굴은 예선, 왜 전에 우리가 사귈 수 있느냐 아니냐를 스킨십으로 판단한다고 했잖아요.
응, 응, 응.
내가 이 사람과 뽀뽀를 했을 때 거부감이 없을 정도의 외모면 돼요.
응, 맞아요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얼굴 안 본다는 거 그거인 것 같아요. 내가 뽀뽀를 할 수 있을 정도?
갑자기 <laughs> 분위기가.
왜요? 지금 눈도 오는데.
근데 진짜 실제로 그런 경우 많지 않아요? 나 남자친구 생겼어 하고 친구들한테 사진을 보여줬을 때 그 친구들의 반응이 아, 괜찮네.
침묵. 아, 아, 잘해줘?
사람 좋아 보인다 라든가 얼굴을 빼고는 뭐 다른 칭찬들을 하잖아요. 되게 막 옷 잘 입는다 라든가 착해 보이신다 라든가.
어, 인상이 좋네. <laughs> 근데 이거 남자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.
남자들은 예쁘다 아니면 말 안 할 것 같은데?
응, 응.
그러니까 여자들도 딱 봤을 때 객관적으로 잘생긴 외모가 아니면 남자친구 사진을 보고 나서 반응이 아, 피부가 하얗네. <laughs>
근데 사실 내 남자친구를 그렇게 평가한다고 해서 내가 내 남자친구를 뭐 부끄러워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왜냐면 실제로 대화나 뭐 실제로 만났을 때 매력이 있고 그런 사람이니까.
응, 응, 응. 응. 그러니까 보이는 것 외적인 부분에서의 매력을 나는 이미 충분히 알고 있으니까 친구들이 뭐라 하든 내 마음은 변함이 없고 괜히 친구 입장에서도 이 사람의 외모를 내 기준에서 판단해서 얘기를 했다가는 서로 사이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분위기 싸해질 테니까 칭찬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칭찬을 하되 외모에 대한 얘기는 안 하는 거지. 근데 주제가 이상해졌다. 그러니까 주제는 여자가 외모를 보지 않는다는 것. 이거는 내 기준에서 그냥 뭐 아까 말했듯 뽀뽀를 할 수 있다. 이 정도? 내 눈에 귀엽다? 예쁘다? 이 정도면 외모가 아니라 다른 것들을 더 우선순위에 두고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뭐가 있을까요?
음, 말투랑 그 사람이 사용하는 단어라든지 말할 때 느껴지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 왜 사람들이 말 안 하고 있을 때와 말하고 있을 때와 느낌이 다른 사람이 있듯이 직접 얘기해보고 대화해보면 아, 이 사람은 이런 매력이 있구나 라고 생각될 때가 있잖아요.
그러니까 나는 어렸을 때는 소위 말하는 날티 나는 스타일? 그냥 같이 있을 때 재밌고 노는 게 신나고 이런 사람들이 좋았는데, 30대 되고 나서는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나보다 똑똑한 사람이 좋아요. 그래서 대화를 했을 때 내가 배울 게 있고 이 사람이 뭐 매사 열정적이다 이러면 매력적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요. 그리고 외모에서는 알 수 없는 가치관이라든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지식 혹은 뭐 자기 일을 대하는 열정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게 되는 것 같아요.
자세. 음.
그 중에서 여자들도 자기만의 기준이 있겠죠? 거기에 부합하는 사람이 있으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겠죠.
기준을 딱 하나만 나는 얼굴은 안 보지만 이건 진짜 중요해.
하나요? 저 미소.
음.
저는 친절한 남자가 좋아요. 왜 웃어요?
본인은 세상 막 차갑다 <laughs> 막 이런.
아, 그래서 친절한 사람이 좋은가 봐요.
음.
왜 수긍하시죠?
나는 채취.
냄새. 그놈의 냄새.
나 비위가 약해서 진짜 가끔 대중교통 이용하다 보면 이상한 냄새 나는 분들 겉으로는 되게 몰끔해요. 심지어 잘생겼어. 옷도 잘 입었어. 막 진짜 세상 예뻐.
저 갑자기 안 좋은 기억 떠올랐어요.
근데 가까이 스쳤는데 이상한 형용할 수 없는 비린내 같은 게 나는.
아니, 그 지하철에 진짜 만원 지하철일 때 남자들이 대부분 저보다 키가 크니까 코에 겨드랑이가 있단 말이에요.
아, 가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나는 너무 못생겨서 연애도 못하고 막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, 그거 얼굴이 문제가 아니다?
이거 말해도 되나?
얼굴이 문제가 아니라 그 자신감 없는 태도가 내 스스로 내가 너무 못생겼다고 생각한 나머지 여자 앞에 서면은 주눅이 든다거나 자신감 없는 태도로 얘기를 했을 때 그 자신감 없는 태도의 여자들은 아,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지 하고서 평가절하되는 것 같아요.
맞아. 여자들은 진짜 외모만 보는 게 아니어서 정말 얼굴이 내 스타일 아니었어. 그렇다고 하더라도 정말 엄청 웃겨요. 그러면은 그거에 초점이 맞춰져서 얼굴은 솔직히 눈에 안 들어오거나 아니면 말빨이 진짜 대단해. 그러면 또 거기에 빠져가지고 얼굴은 진짜 안 보여요.
그래. 개그맨들 생각해보세요. 그리고 나 그리고 또 생각난 게 박진영.
그게 진짜 딱 맞아요.
<laughs> 박진영 멋있잖아요. 근데 외모만 놓고 봤을 때 그 박진영을 보고 멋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.
음. 솔직히 춤출 때만 멋있다고 느껴져.
아니, 나는 그 사람이 똑똑한 그 타인을 대하는 자세?
그리고 예능에서 나올 때 말하는 거 보면 되게 재밌잖아요.
응, 응, 그래.
빠져들어서 듣게 돼.
응, 그런 걸 알게 됐을 때, 아, 이 사람 괜찮다 하는 거지. 겉모습만 보고 그런 매력을 느끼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건 겉모습, 그러니까 겉모습이 아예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, 겉모습보다 그 내면이나 삶을 대하는 자세, 그런 태도가 훨씬 중요한 것 같아요.
태도.